여러분, 지난 밤 메이저리그는 단순한 스포츠 경기를 넘어 피도 눈물도 없는 극한의 생존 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처절한 전쟁터 한복판에서 우리의 자랑스러운 영웅이자 바람의 손자로 불리는 이정후 선수가 또 한 번 세상을 뒤흔드는 전설의 한방을 만들어냈습니다. 상상조차 불가능했던 연장 결승 홈런포가 터지는 순간 무려 사만 명의 관중이 일제히 숨을 멈췄고 야구장은 숨조차 쉴 수 없는 정적 속에 얼어붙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홈런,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팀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몰린 순간 이정후 선수는 등장과 동시에 판도를 완전히 바꾸는 영웅 서사시의 정점을 써내려갔고 그 한방은 메이저리그 전체를 충격과 경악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상대팀의 감독은 분노와 좌절이 뒤섞인 채 언론 앞에서 마치 패배를 고백하듯 절규했습니다. 그를 막을 방법은 없다 는 단호한 외침 속엔 이정후 선수에게 완벽히 압도당한 패배자의 절망적인 외침이 담겨 있었고, 이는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리그 전체가 직면한 현실을 인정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그날 밤 야구장을 단순한 스포츠 무대가 아닌 마치 한편의 초대형 블록버스터 전쟁 영화처럼 연출했고 모든 이들의 심장을 움켜쥐며 메이저리그의 중심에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를 강렬하고도 불멸하게 각인시켰습니다. 그날의 경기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숨막히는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양 팀은 단 하나의 실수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듯 팽팽하게 맞섰고 치열한 투수전과 신경전을 벌이며 단 한 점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구 회 말이 끝날 때까지도 양 팀은 승부를 가르지 못했고 결국 경기는 연장전에 접어들었습니다. 사만여 명의 관중은 일제히 숨을 죽였고 야구장의 공기는 마치 폭풍 전야처럼 긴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순간 모든 이들의 심장은 마치 시한폭탄처럼 째깍이며 터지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연장 십 회 초가 시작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공격 차례, 하지만 앞선 타자들이 연이어 아웃되며 이사 주자 없는 상황. 패배의 그림자가 점점 짙게 더그아웃을 감쌌고 팀 분위기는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만약 이대로 공격이 끝난다면 십 회 말 상대에게 단 한 점이라도 허용하는 순간 경기는 그대로 종료될 위기. 그야말로 한 끝의 칼날 위에 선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이정후 선수가 타석에 올랐습니다.
모든 기대와 중압감이 그를 향했고 전장의 운명이 그의 손에 달린 순간이었습니다. 마운드에는 리그 최고 수준의 마무리 투수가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의 강속구는 철벽과 같았고 올 시즌 들어 홈런 허용이 손에 꼽힐 만큼 위력적인 불펜 자원이었습니다. 그런 투수를 상대로 이정후 선수는 흔들림 없이 차분하게 타석에 섰고 야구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상대 투수의 초구는 바깥쪽 높은 직구였고 볼 판정. 이어진 이 구째 스트라이크존 중심으로 들어오는 변화구. 이정후 선수는 망설임 없이 스윙했고 그 순간 방망이에 맞은 타구는 폭발하는 미사일처럼 밤하늘을 갈랐습니다. 관중들은 처음엔 단순한 큼직한 타구라고 생각했지만 타구는 마치 로켓처럼 계속해서 높이 솟아올랐고 끝내 우측 담장을 넘어 거대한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갔습니다. 그 순간 야구장은 터질 듯한 환호가 아닌 오히려 얼음장처럼 냉각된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상대팀 팬들은 그저 충격에 빠진 얼굴로 베이스를 도는 이정후 선수를 바라봤고 자이언츠 더그아웃에서는 선수들이 환호하며 달려나왔지만 관중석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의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단 한 방으로 사만 명의 시간을 멈춘 압도적 결승포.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히어로의 순간이었습니다. 경기 종료 직후 미국의 주요 스포츠 언론들은 이정후 선수의 활약을 앞다투어 대서특필하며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오늘 이 야구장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닌 전장이었다. 그리고 이정후는 그 전쟁의 절대자였다. 그의 결승 홈런은 팀의 운명을 바꾼 역사적 한방이었다고 전했고 엠엘비 닷 컴은 사만 관중을 단숨에 침묵시킨 이정후의 방망이는 더 이상 무기 수준이 아니다. 그는 이미 메이저리그의 상징이자 공포의 존재가 되었다 고 극찬했습니다. 특히 지역 언론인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은 이정후는 다시 한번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진가를 입증했다. 그는 클러치 상황에서 가장 빛나는 존재이며 팀이 필요로 할 때마다 나타나는 전장의 해결사다. 그의 심장은 강철보다 단단하다고 보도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현지 팬들 또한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정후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야구의 신이다. 그의 심장은 핵융합로처럼 불타오른다. 이정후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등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며 그의 신드롬을 실감케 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반응은 경기 후 상대팀 감독의 인터뷰에서 터져나왔습니다.
기자회견 도중 그는 한숨을 몰아쉬며 테이블을 세게 내려치더니 결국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외쳤습니다. 도대체 그를 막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공을 던졌고 모든 작전을 동원했지만 그는 모든 걸 읽고 무너뜨립니다. 그는 지금 이 리그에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괴물입니다. 정말 미치겠습니다. 이 발언은 이정후 선수가 현재 메이저리그 투수들에게 얼마나 절대적인 공포의 존재로 자리 잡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메이저리그 데뷔는 단순히 좋은 성적을 거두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설의 서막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스프링 캠프부터 언론과 팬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았던 그는 정규 시즌이 개막하자마자 폭발적인 타격, 날카로운 수비, 그리고 번개 같은 주루까지 모든 면에서 메이저리그를 완전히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미 그는 타율, 출루율, 장타율 등 주요 타격 지표에서 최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으며 올스타전 팬 투표에서도 독보적인 득표율을 자랑하며 출전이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 선수의 야구는 단순히 기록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팬들에게 감동과 전율을 선사하며 마치 아버지인 바람의 아들 이종범 전설의 전성기를 떠올리게 만드는 예측 불가능한 천재성과 폭발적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타격은 마치 예술과 같고 수비는 한편의 교과서이며 주루는 번개처럼 날렵합니다. 경기의 흐름을 단숨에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그는 항상 중심에 서 있습니다. 물론 메이저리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도전과 위기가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이미 수차례 자신을 증명했으며 위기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 진정한 엘리트 선수입니다. 그의 눈빛에서는 단 한순간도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열정과 늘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하려는 불굴의 의지가 느껴집니다. 지금 메이저리그는 이정후라는 이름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야구 팬들이 그의 모든 움직임에 집중하고 있고 그의 한방, 한 플레이가 메이저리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루키가 아닙니다. 그는 메이저리그의 미래를 이끌어 갈 아이콘이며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신의 상징입니다. 이 순간에도 이정후 선수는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피나는 노력, 불꽃 같은 열정, 그리고 타고난 재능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메이저리그 전역을 뒤흔드는 초대형 태풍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 이정후 선수의 위대한 여정에 함께하며 그를 향한 아낌없는 박수와 응원을 보내야 할 때입니다. 이정후 선수의 찬란한 미래를 함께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이정후 선수의 전설적인 발자취를 함께 걸어가는 가장 뜨겁고 확실한 응원의 방법입니다.